X2 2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M35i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옵니다. X2 같은 경우에 좀 X6를 좀 작게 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쿠페형 SUV다 보니까 외장 컬러 red도 굉장히 또 이쁘고, 실내는 뭐 X1이랑 똑같은데 이런 roof에서 트렁크로 이어지는 라인이 굉장히 또 매끈하죠. tail lamp도 굉장히 또 뭐랄까 입체적이고 뭐랄까 미래지향적인 데다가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 있게 defender가 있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X2의 장점이고, 이렇게 lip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라든가 M35i는 quad 배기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연비도 뭐 10.8km로 뭐 연비도 굉장히 또 좋고, 사이드 스커트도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aerodynamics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X1보다 좀 roof가 좀 낮아요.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 뭐 head-up display도 적용이 되어 있고, steering wheel의 그립감도 굉장히 또 좋고 무게감도 있고, curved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또 시인성도 좋고 미래지향적인 데다가 ambient light도 이렇게 하단에 들어가 있고요. 이런 것도 좀 만족도가 높고, 그리고 뭐 안개등도 들어가 있고 boost mode 누르고 있어야지 launch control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애플 카플레이도 좀 무선으로 연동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, 휴대폰 무선 충전, 뭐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, 센터 콘솔 armrest 하단에는 이렇게 이용할 수가 있고, 정작 armrest 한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좀 좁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뭐 글러브 박스 공간도 넓고, 굉장히 좀 스포티하면서 고급스러운 게 이 X2 모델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auto hold도 들어가 있네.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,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만 들어가 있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개방감도 좋고, roof도 좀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도 제공이 됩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 좀 뒤에서 보니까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죠. 스포티하고 아무래도 M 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뒷좌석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요. 트렁크는 이제 이걸로 열으시면 됩니다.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, 이렇게 하단에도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훨씬 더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. 오른쪽에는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요. X2 모델 같은 경우에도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있는 거 바로 하시는 게 낫고, 20i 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35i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2000cc 2000cc 엔진에 4륜 구동인데 연비가 뭐 11km 나오면 굉장히 또 좋은 거죠. 잠깐만, ambient light가 아니고. 아무튼간에 연락 주시면은 피드백 빨리빨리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X2 20i도 있고 M35i도 있고.